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매매가가 절충된 인천 인현동 꼬마빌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동인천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로 동인천 역사와 주변 일대의 개발 호재와 함께 본 건물을 제외한 바로 뒤편의 재개발에 따른 호재를 지닌 입지에 있는 건물입니다. 동인천 길병원 인근에 위치한 상업지의 건물로 낙후된 지역의 정비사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시간의 흐름 속에 꾸준한 가치 상승 예상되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 이백삼십팔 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백이십팔 점 팔육 제곱미터, 연면적 팔백팔십이 점 구사 제곱미터로 이천사 년도에 지상 팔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이백팔만 육천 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이십억 원입니다. 층당 한 개씩의 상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팔 층은 주택으로 증축되었으나 매수인 원할 시 근생으로 용도 변경해드리는 조건 가능한 건물입니다. 전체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 오백육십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육천칠백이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삼 점 사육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장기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십 년 이상 임대료 인상 없었던 건물로 현재의 수익률은 저조한 상태이나 향후 주변환경 변화와 더불어 경의철 일 호선 초역세권이라는 입지적 장점을 볼 때 수익률 상승 여력 충분해 보이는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